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인기 기계식 시계 3종을 빠르게 비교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제품 정보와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해주세요. 먼저 OLEVS OLEVS 6654입니다. 이 모델은 크로노그래프 스타일로 디자인이 화려하고 데일리 패션 시계 느낌이 강합니다. 자동 기계식 무브먼트에 날짜창까지 있어 실용성이 좋고 야간과 생활방수 성능이 꽤 준수해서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잘 맞는 모델입니다. 두 번째는 파가니 디자인 2024 신형 39 NH35 모델입니다. 일본산 NH35 NH35 movement를 사용해서 정확도와 내구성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사파이어 유리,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20바 방수까지 갖춰 다이버 시계의 기본기를 완성했고 39라 손목 작은 분들도 부담없이 착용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마지막은 산마틴 37BB54 빈티지 다이버 SM138입니다. 산마틴 특유의 정교한 마감과 빈티지 디자인이 강점이며 역시 NH35 movement, 사파이어, 200M 방수까지 완성도가 높습니다. 케이스가 37라 클래식한 사이즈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오늘 비교한 시계들은 모두 알리익스프레스 인기 top 브랜드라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데요. 디자인은 OLEVS, 안정성은 파가니, 완성도는 산마틴이 각각 강점으로 나뉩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할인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